뿌하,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나비입니다. 모두 잘 지내셨나요? 이번 영상은 첫 경험을 중요시 여기는 여신관 리뷰 영상입니다. 그럼 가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는 장단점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입니다. 여신관 같은 경우 쿨타임이 1턴입니다. 그로 인해 딜 로스 없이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보시면 취약을 1턴에 한 번씩 넣을 수 있습니다. 물론 75%라서 조금 부족할 수 있으나 이걸 1턴에 계속 넣는다는 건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범위도 정말로 좋은 9칸입니다. 그로 인해 스토리, 각종 이벤트 컨텐츠 같은 거 할 때 쉽게 이어갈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아셔야 할 게 아까 말한 취약인데, 취약이 걸린 다음에 자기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풀강, 풀잠재 기준 400%의 개수의 딜을 넣겠지만 조금 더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단점입니다. 가장 큰 단점은 코스튬이 한 개여서 한 개밖에 못 쓴다는 게 가장 안 좋은 단점 중 하나입니다. 물론 쿨타임이 그걸 대신하고 있지만 브라운더스트2 같은 경우 코스튬이 있고 없고 차이가 좀 있어서 그로 인해 재미, 성능을 못 본다는 게 좀 크고 한정이라 지금 아니면 얻을 수 없다는 것도 있겠네요. 그 다음은 1턴이라 SP 소모를 계속 한다는 점도 있겠습니다. SP를 짜게 주는 기믹, 마추 또는 길레 이런 곳에서는 SP 사용하는데 부담이 크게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낮은 체력도 한몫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로 인해 결속을 보시면은 생명력이 끼어져 있어서 참 여러모로 아쉽네요. 두 번째는 잠재력입니다. 잠재력 같은 경우는 다 찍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다 찍어야 하는 이유가 이해가 결국 딜러 겸 디버퍼인데 개수가 은근 낮습니다. 그래서 그 개수를 잠재력에서 끌어와 쓰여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취약도 소량 5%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신관을 좀 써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찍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PVP입니다. 일단 SP 3이라 다소 무거울 수 있으나 나름 9칸에 취약이 있어서 탱커도 한 저항력 70% 이상 아니면 어느 정도 잡으며, 물론 다이아 구간이라 쉽게 잡히는 경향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턴수가 1턴이라 계속 공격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으며 1턴만 버티면 다음 턴에 어차피 SP가 차기 때문에 그 한 턴만 버티면 어느 정도 상대 방어덱은 잘 잡습니다. 물론 고tier에서는 별로 안 쓰일 것 같습니다. 스킬이 단타밖에 안되며 위에 분들은 이오제라던가 회피를 주로 쓰는데 1타 별로 메리트가 없어 보이네요. 그래서 뉴비분들이 PVP 입문으로 들어가기에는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교만의 탑입니다. 일단 말씀드리자면 4강 풀 연운, 풀 각성 기준에서 말씀드리고 핵심적인 2층하고 4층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2층은 쉽게 100만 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적절한 넉백과 센스만 있으시면 바로 만점이 가능하실 거고요. 문제는 이제 4층입니다. 4층은 애들이 마법 저항이 조금 있어서 여신관으로는 조금 스펙이 부족하시면은 100만 딜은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100만 딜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키워서 2층하고 4층 만점을 노려봅시다. 다섯 번째는 구원의 탑입니다. 나름 괜찮습니다. 1타여서 저체인 덱에 아주 유용합니다. 취약도 있고 9칸에 쿨타임이 1턴이라 나름 쏠쏠합니다. 다만 아쉬운 건 물몸이라 죽기는 잘 죽는다는 점, 그리고 코스튬이 한 개여서 여러가지 스킬을 못쓰고 한 가지 스킬밖에 못 쓴다는 점이 살짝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5층까지 깨시는 데에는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러니 뉴비분들은 꼭 5층까지는 깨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스탯입니다. 나름 딱 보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에너지가 적다는 점과 치확이 좀 높다는 점, 그리고 마법 저항이 좀 있어서 저항 챙기기에는 조금 편안하다는 점, 그래도 생명력이 너무 적어 아쉬운 점이 있네요. 대신 치확이 어느 정도 높아서 다른 캐릭보다는 치명타 크리리트 하실 때에는 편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딱 뉴비들에게 어느 정도 맞춰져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장비 최적화입니다. 컬렉션 80의 전용 장비 각인 각성 기준의 이야기입니다. 일단 전용 무기 기본 능력을 깡 마법력으로 할 시에는 팔찌는 배신의 속박을 추천합니다. 치피는 12개에서 13개 정도 가져가며 나머지는 마법력 퍼센트를 추천합니다.
만약에 전용 장비를 치피로 가져가셨을 경우에는 팔찌는 용린을 추천합니다. 그 대신 치피는 5개에서 6개 정도 가져가고 나머지를 마법력 퍼센트로 가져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대신 아셔야 할 게 여러분들이 마추 길레에서 그 몬스터들이 주는 버프 또는 우리 레피가 주는 버프라던가 이런 버프를 받으면 조금 많이 변한다는 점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러니 너무 최적화에 너무 목매지 마시고요. 적당히 600에서 650 치피를 가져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마법력을 가져가시고요. 만약에 레피 풀강 버프까지 생각하시면은 치피를 550에서 600까지 내려간다는 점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잘 보셨나요? 찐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하는 여신관 돌파수는 4돌 이상입니다. 이해가 그래도 1턴에 취약이 75% 달려있어서 어느정도 활용할 때가 보이긴 합니다. 특히 아무것도 없는 뉴비이시면 잘 쓰이실 것 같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합시다. 그럼 모두 뿌빠 들어가세요.